안녕하세요. 우리건설 이야기입니다. 어, 현장 개설 순서라고 해서 어, 건설 현장이 하나 생기면 준공할 때까지, 처음부터 준공할 때까지 단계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뭐 굉장히 많은데요. 이걸 총 서른한 가지로 지금 나눠서 화면에 보고 계신 대로 쭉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물네 번째 시간이네요. 외주, 자재, 용역. 아, 요거 이제 말씀드릴 텐데, 어, 들어가기 전에 타일 관련된, 그러니까 타일도 현장에서 쓰는 자재 중에 하나죠. 어, 타일 관련해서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 요거 좀 먼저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시는 그 댓글의 내용이 거실이 타일로 되어 있는데 모델하우스에 이제 타일로 되어 있었어요. 이 타일로 되어 있었는데 이 타일이 좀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그래서 이걸 좀 다른 종류의 타일이나 아니면 마루판이나 이런 걸로 좀, 어, 바꿔서, 그러니까 옵션으로 선택을 하고 싶은데 그게, 그게 가능할까? 뭐 이런 내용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음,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어, 특정 제품을, 그러니까 한 제품을 하나의 규격으로, 어, 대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는 거거든요. 아파트 공동주택이라고 하는 거가. 그러면서 단가를 싸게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공동주택에서 거의 이런 식으로 이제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어, 방법인데, 어, 자재도 저렴하게 사오지만, 어, 그걸 시공하는 전문 협력업체 근로자들 입장에서 봐도 뭐 일 층부터 꼭대기층까지 전부 다 똑같은 자재로 똑같이, 똑같은 위치에서 같은 방법으로 이제 일을 시공을 하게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효율적으로 능률이 더 오를 수밖에 이제 없는 거죠. 그럼 어디는 타일이고 뭐 저 옆 세대 저 윗세대는 뭐 마루판이고 뭐 타일 규격이 또 좀 틀려지고 이제 이러면, 아, 현장 관리하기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어갈 수밖에 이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자재는, 어, 공동주택의 자재는, 어, 다 동일하게 이제 이렇게 대부분이 그런 이유들 때문에 자재를 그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뭐 마감재 타일뿐만 아니라 뭐 하드웨어, 문짝, 주방 가구, 일반 가구, 뭐 전기 쪽에서 쓰는 전등이나 뭐 수전, 뭐 가전제품 이런 거 다 이런 이유에서, 예, 공동주택이 경쟁력이 있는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외주 이야기부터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건설 현장에서의 일은 건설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뭐 몇 차례 이제 말씀드렸어요. 어, 어떤 특정한 작업을 그것만 어, 아주 잘하는 업체가 이제 다 따로따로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 업체를 전문건설업체 이제 이렇게 부릅니다. 뭐 땅을 파거나 건물의 골조를 만들거나 뭐 석고보드를 붙이거나 벽지를 시공하거나 뭐 전기 배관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 다, 다 이걸 이제 전문건설업체라고 이제 하고 그들이 이제 하는 건데, 음, 이 전문건설업체가 일을 하도록 계약을 맺는 행위, 이걸 외주계약이라고 이제, 에, 불러요. 현장에서는 이 외주계약 말고, 아, 자재계약, 용역계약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고 그런 종류들이 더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지, 각각 뭐 비율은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이걸 오늘 좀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어, 외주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공종이 진행되는 순서가 뭐냐, 뭐 이제 이 얘기인데, 뭐 이건 제 그 채널에 보시면, 어, 공종이 진행되는 순서대로 분리해서 이렇게 각각 별건으로 보실 수 있어요. 채널 목록에 보시면 세 개가 이제 있습니다. 현장 개설 순서, 건축 시공과정 삼십일, 우리건설 이야기, 이렇게 세 개의 채널이 있는데, 어, 이 중에 건축 시공과정 삼십일, 이게 이제 공정이 진행되는 순서대로, 어, 별건으로 분리되는 내용, 요걸 이제, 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땅 파고 기초 타설하죠. 어, 그리고 이제 구조물 안 치고, 어, 조적 쌓고 뭐 이런 그 습식 작업들도 하고요. 음, 그리고 나서 방수하고 가구들, 어, 또 이제 설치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나무 심고 우수관, 오수관 매설하고 뭐 이게 부대토목이죠. 뭐 이제 전문적으로 땅 파는 데 특화된 업체, 구조물 만드는 데 특화된 업체, 이런 업체들하고 외주 계약을 맺는 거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또 두 번째 자재 계약입니다. 자재. 뭐 자재라는 거는 현장에서 사용되는 뭐 재료들, 이걸 이제 말하는데, 철근, 레미콘, 뭐 시멘트, 모래, 거푸집 뭐 이런 거, 뭐 아까 말씀드렸던 가구, 뭐 시멘트, 벽돌, 전등, 수전 뭐 이런 거가 다, 아, 자재입니다. 이런 게 있는데, 이런 자재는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아, 원청사가 구매해서 외주 협력업체한테 지급해주는 자재의 종류가 있고요. 외주 협력업체가 본인들이 구매해서 현장에 들여와서 시공하는 거, 붙이고 조립하고 이렇게 이제 시공하는, 그러니까 원청사가 사주느냐, 어, 전문업체가 사오느냐, 이렇게 이제 나눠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왜 이렇게 두 가지 <laughs> 경우가 있느냐? 현장 관리 측면, 가격 경쟁력 측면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어요. 누가 사느냐에 따라서 원청사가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자재들이 있고요. 그건 원청사가 사서 줍니다. 전문건설업체가 사서 하는 게 더 싼 경우의 자재들도 있어요. 레미콘, 철근, 시멘트 이런 거는 다 원청사가 사서 지급해 줍니다. 어디나 거의 다 대부분 다 그래요. 석고보드, 단열재, 시멘트 벽돌, 경계석 이런 건, 어, 전문건설업체가 그들이 삽니다. 그들이 사는 게 더 싸고 그들이 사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음, 이 석고보드, 단열재, 시멘트 벽돌 이런 거는 협력업체가 사는데 왜 더 효율적이냐?
협력업체가 직접 구매하는 게 현장 관리 측면에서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자재들은 어, 보관을 어떻게 하느냐, 운반을 어떻게 하느냐, 뭐 재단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낭비도 안 되고 폐기물도 줄어들고 이제 이, 이렇기 때문에 현장 관리 측면에서 어, 전문업체가 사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석고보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음, 이 석고보드는 구매하자마자 외부에 둬서는 안 돼요. 각 세대로 조심스럽게 그것도 어, 정밀량을, 세대에 들어가는 정밀량만큼을 잘 운반해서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조심스럽고 소중하게 다루지 않으면 습기에 의해서 부서지거나 운반하는 과정에서 뭐 귀퉁이가 나간다거나 그러면 그 한 장 전체를 다 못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소중하고 조심스럽게 잘 다뤄. 협력업체가 사왔으니까 직접 책임지고 다뤄. 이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사오니까, 본인들이 사오는 자재니까 보관할 때나 운반할 때나 좀 더 조심스럽게 소중하게, 그리고 정밀량을 세대대에 다 운반하는 거죠. 그렇게 재단도 또 정확하게 해서 자투리 없이 최대한 아껴 쓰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또 하나, 원청사가 외주계약을 맺으면 사 대 보험료가 원가에 들어갑니다. 외주계약을 맺을 땐 사 대 보험료를 줘야 돼요. 왜냐하면 인건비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원청사가 자재계약을 근데 맺으면 사 대 보험료만큼의 비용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간접비가 절감된다라는 뜻이죠. 사 대 보험료가 뭐가 있습니까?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 사 대 보험이 원가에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 자재 계약을 맺으면 하는 얘기고요. 용역. 세 번째 용역. 용역이란 거는 눈에 보이는 형태가 아닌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결과, 그러니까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종류가 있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여덟 가지 정도로 일반적으로 저 정도는 다들 합니다. 인접건물 현황 조사, 착공하기 전에 우리 공사장으로 인해서 균열이 갔거나 건물이 상한 거가 아니다, 벌써 이미 예전에 가 있다라는 걸 조사를 다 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음, 그런 현황 조사, 인접건물 현황 조사 용역, 균열관리대장 작성, 어, 콘크리트에 미세한 균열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 그 균열이 가게끔 해서 어, 충분히 양생이 다 된 다음에, 균열이 그러니까 충분히 다 진행이 된 다음에 균열 부위에 인젝션을 쏘든 뭔가를 이제 보수를 다 합니다. 어느 위치에 얼만큼 어느 정도의 균열이 갔는지 이걸 다 또 조사해주는 용역을 또 별도로 발주합니다. 균열관리대장 작성 용역.
세 번째, 정기안전점검. 현장의 안전 상태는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이런 거를 또 외부의 전문 업체를 통해서 어, 점검을 받는 용역 계약이 있어요. 실내공기질 측정, 뭐 라돈 요즘에 뭐 이런 것들 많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실내공기질이 어떤 상태인지 측정해주는 용역. 바닥 충격음 시험, 바닥 층간 차음 때문에 요즘 또 민원이 많이 생기죠. 그 시험해주는 용역. 준공소음 측정, 준공하고 나서 방음벽 설치하고 나서 방음벽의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또 측정해주는 용역. 녹색건축 인증 용역, 녹색건축 인증하기 위한 용역. 여덟 번째, 준공기록지 작성 용역. 준공하고 나면 공정 상태가 어떻게 진행이 됐고 특이사항은 뭐가 있었고 어떤 공법을 썼고 뭐 이런 것들을 기록지로 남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이제 또 작성해주는 용역. 이 정도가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고, 뭐 이거 말고도 훨씬 더 많이 하는 현장도 있고 일반 건축 현장은 뭐 더 많이도 합니다. 저거 저기서도 또 몇 가지 안 하는 현장도 있고, 이건 뭐 현장마다 다 예, 다양합니다. 오늘 이십사 회 여기까지 외주 자재 용역 말씀드렸는데, 외주 자재 용역이 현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그 현장이 주택 현장이냐, 뭐 일반 건축 현장이냐, 관공사냐, 뭐 등등에 따라서 거의 뭐 좀 많이 좀 다릅니다. 다른데 보통 일반적으로 외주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자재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용역이나 기타 그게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제 원가에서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음, 다음 시간엔 이십오 회 준공 민원인데, 준공할 때 요즘 뭐 입주자 동호회도 있고 뭐 그래서 또 뭐 지자체에서도 품질 점검할 때 아예 그런 입주 동호회를 부르죠. 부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품질 점검할 때 입주민들을 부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주민들의 <laughs> 영향력이 점점 더 세지고, 음, 그러니까 당초에 청약할 때는 없었던, 계약할 때는 없었던 것들, 뭐 이런 거 좀 애매한 것들, 뭐 이런 거 더해 주시오, 뭐 이런 요구들이 날로 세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게 사실 뭐 많은데, 이런 갈등을 일으킬 만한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걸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